자, 팔십팔 번부터 좀 볼까요? 자, 팔십팔 번 문제는 딱 봐도 many랑 much라고 해놓은 거 보니까 제가 리딩 부스터에서 얘기했죠? many는 셀 수 있는 놈 친구, much는 셀 수 없는 놈 친구라고 했다고요. 그죠? 자, to achieve market success. <clears throat> 시장에서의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상품이 대박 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avoid one size fits all. 한 사이즈로 모든 게 다 맞는 전략은 avoid, 피하세요. 어, 한자로 이런 거를 간지나게 얘기하면 뭐라고 해요? 지양이라고 하죠. 지양은 안 한다는 뜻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하나로 다 통하는 전략은 좀 피하세요. 근데 그 전략이 뭐냐면 that, 자, 전략을 설명하는 거죠. That places, 자, place emphasis on은 뭐뭐에 강조를 하다라는 뜻이죠. 그지? 자, 근데 emphasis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셀 수 없죠. 그러니까 much가 붙은 거고요. 그래서 지나치게, 자, too 내가 해석 어떻게 하라 했어? 방금도 내가 해석했듯 지나치게로 하라 했죠. 그래서 지나치게 많은 강조를 global aspect alone, 전 세계라는 측면에다가만 두지는 마세요. This means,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each country, 모든 각각의 국가와 공동체, 지역사회와 개인들은 has unique characteristics and needs. Characteristic 무슨 뜻? 특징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다 고유의 특징을 갖고 있으니까 하나로 다 해결하려고 하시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자, <clears throat> 팔십구 번 보겠습니다. 자, 얘도 이제 가산 불가산 문제죠. Remember, 기억하세요. What it was like to report on a daily deadline for the first time. 자, 기억하십니까? 어, 의문문이죠. 그래서 what it was like, 어땠었는지. To report on a daily deadline. Daily deadline은 하루하루마다 정해져 있는 마감 기한이죠. 거기에 맞춰서 맨날 report, 보고를 하거나 알리는 게 처음에 어땠는지 기억나십니까? 라고 합니다. 아니면 to interview a city official for the first time, 아니면은 city inter official 하면은 그 도시 공무원 얘기하는 거야. 시 공무원. 알겠죠? 그래서 도시의 공무원이랑 처음으로 인터뷰한 거 기억나십니까? The journalism program at our college, 우리 대학에서의 언론 프로그램은 was a source of these firsts. 어, first를 지금 뭐로 했어? <clears throat> S로 해서 복수 처리했죠. 그래서 이러한 첫 만남들, 너를, 너를 위해서 이러한 첫 만남들의 많은 것에 어, 근원이 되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셀 수 있는 거니까 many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팔십구 번은 뭔가 좀 광고문 같은 데서 나왔을 법한 문장입니다. 그죠? 뭐 해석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이 정도 하고 넘어갈게요. 요거는. 자, 구십 번 보겠습니다.
자, several은 뭐예요?
몇몇의.
어, 그러니까 얘는 몇몇 몇 개 이렇게 셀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누구랑 친구야? 얘는 셀 수 있는 애랑 친구야. 근데 deal은 deal이 무슨 뜻이냐면 이게 양이란 뜻이거든. amount랑 똑같은 느낌이야. 그러면은 a great deal of 하면은 얘는 누구랑 친구야? 셀 수 없는 불가산이랑 친구겠죠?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거. India, 인도는 is an attractive place for investment. 투자를 위한 매력적인 곳이래, 인도가. 실제로 인도가 어, 투자를 많이 받고 있죠, 최근에. For reasons라고 해서 복수 처리했지. 어, 이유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셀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답은 several이라고 하면 되죠. 몇 가지 이유로 투자하기 좋은 곳이래, 인도는. It is an emerging economy. Emerging이 무슨 뜻이에요? 우리 소위 콩글리시로도 emerging market이라고 많이들 얘기하는데 어, emerging은 어, 급부상 한다는 뜻이야. 갑자기 떠오르는 경제래요. With 그리고 뒤에 얘는 potential이라고 해서 그냥 단수 처리했죠. 자, potential은 잠재력이니까 셀 수 있어요? 추상적 개념이니까 셀 수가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much로 해야겠지. 그래서 많은 잠재력을 갖고 있는 어, 신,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다는 거죠. For further growth, 더 성장을 하고 and its cheap labor, 그리고 이것의 값싼 노동력. 자, 옛날에 한때 중국의 값싼 노동력의 성지였는데 이제 중국도 인건비가 많이 올라서 이제 그 다음으로 지금 옮겨가고 있는 데가 베트남, 인도네시아, 그 다음에 인도 이렇게 세 개가 돼요. 이 세 곳이 베트남은 공식 인구가 팔천만인가 그런데 비공식 인구가 일억이라고 들었어. 그러니까 얘네 셋 다 일억이 넘어요. 그러니까 값싸죠. 그래서 값싼 labor, 노동력이 어떻게 draw가 무슨 뜻이야? draw. 끌어모으다라는 뜻이야. 이끌어, 끌어모으다. 그래서 draw의 핵심 뜻은요, 끌다야, 끌다. 그래서 서랍이 영어로 뭐야? drawer라고 하지. 왜? 드르르 끌어서 drawer라고 하는 거야. 왜 그리다야? 펜으로 니네가 이렇게 끌, 끌잖아. 그래서 draw가 그리다야. 그래서 draws lots of multinational companies, manufacturing and call centers. 자, 대표적으로 인도로 간 기업이 누구게요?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현대자동차가 인도로 갔고요. 그리고 애플이 인도에서 생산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인도에서 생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폰 에스이 시리즈입니다. 보급형. 그죠? 인도가 이제 핫한 곳이 됐죠, 지금. 구십일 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These days, 요즘에 many products are very similar to one another. One another는 서로란 뜻이죠. 그래서 제, 많은 제품들이 서로 되게 비슷하게 생겼대. 갤럭시만, 갤럭시랑 아이폰만 놓고 봐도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요즘. 그지? In their quality and price. 가, 그 질적인 측면과 가격에서. 에, 아이폰이 이천십칠 년부터 백만 원 넘었죠?
십육 년인가 십칠 년부터 핸드폰이 백만 원이 넘기 시작했더니 이제 그걸 고세 갤럭시가 따라하고 아이폰이 충전기를 없애버리니까 갤럭시가 그걸 또 고세 따라하고, 그죠? 어. 음. 되게 비슷해졌죠, 많이. If the products are almost the same, 만약에 제품들이 다 똑같다면 what makes customers buy one brand instead of 이렇게 하고 other냐 another냐라고 돼 있는데, 자, 그럼 두 개, 그러니까 갤럭시랑 아이폰 되게 비슷하잖아. 근데 예은이 뭐 살 거야? <clears throat> 아이폰 산대요. 뭐 살 거예요?
갤럭시.
아, 갤럭시 살 거야? 너는 왜 갤럭시야?
갤럭시가 그래도 한국 거니까.
응. 뭐라고?
한국 거니까.
한국 거니까? <laughs> 그러면은 예, 예은이는 왜? 그렇다고 그렇다고 예은이가 미국인은 아닌데? 근데 왜 애플 걸 산다고 할까? 더 이뻐서?
삼성보다 좋아.
삼성보다 좋은 것 같아서.
아, 그, 아, 그건 아닌데.
<laughs> 자, 두 개 다 쓰는 사람 입장에서요. 그냥 똑같아요. 사이좋게 두 개 다 쓰세요, 그러면. 자, 자, other는 명사로 쓸 수 있어요, 없어요? other는 얘들아 형용사로만 쓰여. 애초에 지금 전치사니까 지금 명사 나와야 되잖아. 애초에 other는 문법적으로 성립이 불가능해. 그래서 others나 the other라고 했었어야 돼. 알겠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 두 제품이 만약에 같다라고 했잖아. 그래서 하나를 산다라고 했을 때 다른 하나랑 안 사고 이거 사는 이유는 뭐야? 이렇게 얘기했지? 그러니까 다른 하나라고 해야 되니까 another가 맞는 거예요. 알겠죠? 이해됐나요? 자, 이거 그래서 하나 얘기해주면, 자, 이렇게 주머니에 구슬이 있어. 구슬 세 개가. 그래서 여기서 그냥 아무거나 하나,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이거를 딱 찍어서 예은이 줘. 그럼 이러면 이때 뭐라고 하면 돼? it이라고 해야지. 특정했잖아. 근데 그냥 여기서 그냥 똑같은 구슬이니까 이거 하나 이렇게 줘서 이렇게 예은이 줬어. 그럼 난 그때 뭐라고 하면 돼? 하나니까 one이라고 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이걸 예은이 줬고, 자, 이제 둘 중에 하나 준성이 줘. 근데 둘 중에 아무거나 그냥 주면 되지. one이 관사된 게 뭐야? a지. 그러면 또 다른 게, 또 다른 거라는 단어가 other지. 그럼 other에다 a 붙이면 되겠네? 그래서 another가 또 다른 하나란 뜻이야. 그지? 그럼 얘가 줬어. 이제 근데 이제 얘는 나머지 하나는 특정되죠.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거 할 때 관사 못 쓴다?
저
그러니까 그때는 the other라고 하면 되죠. 근데 구슬이 이렇게 세 개가 남았는데 이거 세 개를 그냥 싸잡아서 그냥 예은이 또 줬어. 그럼 이 세 개도 특정돼, 안 돼? 특정되지. 그럴 때는 이제 복수니까 the others라고 하면 돼요. 끝. 하나도 안 어렵죠? 이러니까 관사 제대로 배우면 다 쉬운 거예요. 구십이 번. When a lecturer, lecturer는 강의하는 사람이죠. 강연자가 presents a succession of. 얘들아, succession은 그 success 성공 아니야. A succession of는 무슨 뜻이게? 그쵸. A 플러스 명사 of 하면 형용사가 돼. 그래서 일련의 연달아라는 뜻이야. 연속을 이런 이런 뜻이야. 연, 연속적으로 쭉. 알겠죠? Of new concepts. <clears throat> 새로운 개념을 계속 연달아 강의자가 보여주면 students' face begin to show. 이거는 sing이 아니라 이거는 오타예요. sign이에요, sign. 그래서 학생들 이렇게 하니까 학생들의 얼굴에 무슨 신호가 보이기 시작했어? anguish가 고통, 고뇌란 뜻이야. 이제 신음, 고통으로 신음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frustration, 좌절로. 내가 여기서 갑자기 니네 지금 중학교 이 학년밖에 안 되는데 갑자기 미적분 갖고 와갖고 막 가르친다 해봐. 신나가지고. 그러면 니네 표정이 안 좋아질 거 아니야? 지금 그 얘기하는 거죠. Some write furiously in their notebooks. 그래서 일부는 열받아갖고 분노의 필기를 하고 있었고 화, 화가 나서. While 반면에 자, 일부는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자, 다른 나머지 사람들이라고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other 하지 말고 뭐라 해야 돼? others라고 해야지. 다시 한번 얘기했는데 other는 명사를 못 써요. Others give up writing in complete discouragement. 완전한 낙, 엄, 그냥 완전히 낙담을 해서 낙심을 해서 그냥 아예 필기조차도 포기했다라는 거죠. 그지? 자, 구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shortly after는 무슨 뜻일까? 어, shortly after는 곧바로야, 곧바로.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고 그냥 바로 일어났다는 뜻이야. Shortly after the lifeguard, lifeguard는 저희 구조대죠. <clears throat> 아, 그 구조사가 managed to, 어, 이거 manage 그 앞에서 한 것 같은데 managed 뭐예요? 간신히 해내다. 지금 표정이 몰랐어 지금 이거. 어? manage 뭐라고? 애쓰다, 애쓰다. 그러니까 간신히 해내다. 관리하다 하지 마라. 그리고 manage는 이렇게 to부정사 친구 먹는다 했죠. Managed to reach one of the two boys. 두, 아, 두 남자애 중에 한 명한테 갔대. And pick him up on his surfboard. 그리고 한 놈을 서프보드 위로, 서핑보드 위로 끌어올렸대. 자, 이제 그는 한 놈은 어떡하나? He dived into the chilly water seven times. 그래서 여기서 he는 당연히 lifeguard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구조사가 일곱 번이나 이 추운 물로 뛰어들었대. Looking for, 찾으면서. 일단 두 놈 중 한 명한테 가서 구해왔지. 한 놈 아직 저기 건져 와야 되잖아. 그럼 한 놈은 정해져, 안 정해져? 그치. 그러니까 another라고 하면 또 다른 놈이 하면 또 있다는 뜻이잖아. 그러면 안 되겠죠. 두 명이라 했으니까 이건 the other라고 했지. 그래서 but 아이고, 슬프게도 못 구했다는 뜻이네. 어, 좀 슬프네요. 자, 구십사 번. <clears throat>
그 had not luck라고 했는데
Had not luck. 운이 없었다.
Had no luck는 안 되는 거예요.
아, had no luck 해도 돼. 어.
아,
자, the Summer Olympic Games, 하계 올림픽 게임은 contain, 수- 담는다, 포함한다. Some events with misleading names. 그러니까 잘못된 이름을 가진 어, 경기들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름이 원래 이름이랑 좀 다르다라는 거겠죠. 그지? For instance, 예를 들면 the triple jump, 삼 단 뛰기는 does not include three jumps, but is made up of a hop, a skip, and a jump. 그러니까 삼 단 triple jump면 세 번 뛰는 거잖아. 그러니까 세 번 총, 총, 총 이렇게 뛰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한대? Hop. Hop은 뭐냐면 껑충 뛰는 거야. 이렇게 껑충 뛰고 그 다음에 한번 이거 skip은 모르겠어. 거르는 거라는데 뭐 뭔지 모르겠네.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점프는 사실상 몇 번 하는 거야? 한 번 하는 거지. 앞에 이건 다 준비 동작이라는 거야. 그래서 원래 이름이랑 다르게 세단 뛰기는 뭐야? 한 번만 막판에 쫑 하고 뛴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름이 잘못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다 the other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 지금 뭐라 했어요? Some이라 했죠. 그래서 몇 개라고 특정 안 지었지. 근데 여기다 the other 해버리면 미친놈 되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여기 뭐야? 그냥 또 다른 하나라고 해야 되니까 another라고 해야죠. 그리고 another event는 뭐냐면 hammer throw. 이거 그 망치 던지기? 아, 이거 이거 뭐라 하는데? 그래서 어쨌든 the hammer does not look like a carpenter's tool. Carpenter가 목수란 뜻이야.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아는 그 해머 있잖아. 그렇게 안 생겼는데 해머라고 부른다는 거지. 그래서 at all. 전혀 목수의 도구랑은 똑같이 안 생겼다. It is a metal ball. 아, 이거 투포환 던지기겠네. 투포환 던지기 얘기하는 거네. 그죠? 그래서 it is a metal ball on a chain. 그 체인을 칭칭 감은 그 쇠사슬, 아니 그 쇠구슬을 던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투포환 던지기라는 거야. 그래서 투포환 던지기 나중에 미국 가서 얘기할 때 hammer throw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잠깐만. 올림픽이 아, 올해 했구나. 참 생각해보니까.
네.
아, 이제 올림픽 언제 하지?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미 끝났구나. 사 년 기다리셔야 되네요. 그죠? 어?
아니, 공부 알고 있을 텐데.
사 년 후면 니네 고삼이야. <laughs> 얘들아, 니네 다음 올림픽 고삼이야. <laughs> 어이씨. 아유, 눈물 난다. 다음 이십팔 년 어디서 하지? 엘에이, 아, 엘에이에서 하잖아.
네.
오. 삼십이 년에는 여러분 스물세 살이고요. 그죠? 야, 이러, 이러니까 시간 되게 짧, 빠르지? 다음 올림픽 때 고삼이래. 그러니까 니네 올림픽 한창 하고 있을 때 유월 평가원 끝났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수능 삼 개월 남았을 거야. 그, 벌써부터 그렇게 슬퍼 안 해도 돼요. <laughs> 어차피 오잖아. 어. 어차피 올 운명이고. 그리고 예은이 빨리 스무 살 되고 싶은 거 아니야? 별로 안 되고 싶어?
아니, 되고 싶, 되고 싶죠.
뭐라고? 되고 싶어? 너 스무 살 되면 뭐 하고 싶어?
스무 살면요?
응, 어른 되면 뭐 하고 싶어?
놀러 다니 놀러 다닐 거예요.
어디 놀러 가고 싶은데?
그냥 아무 때나 그냥.
아, 일단 너 마음대로 놀러 다니고 싶다?
예, 그 다음에
그다음 뭐?
그 뭐냐 애들이랑 친구들이랑 그 배낭여행 같은 거 가고 싶어요.
아, 넌 여행에, 여행에 그 좀 로망이 있구나. 예연이 뭐 하고 싶은 거 없어요? 스무 살 되면?
그냥 하루 종일 놀고 싶.
하루 종일 놀고 싶어? 어, 얘나 그렇게 돼. 할 수 있어. 제가 스물한 살에, 그러니까 재수해서 이제 스물한 살에 대학 갔잖아요. 진짜 이천, 제가 이천십이 년에 고- 대학교 일 학년이었어. 그때가 노래가 뭐 나왔냐? 버스커 버스커 벚꽃 엔딩이 내 대학교 일 학년 때 나왔어.
아,
그 막 빅뱅의 Fantastic Baby 이런 거 있지. 그게 내 대학교 일 학년 때야. 그래서 아까도 일하면서 빅뱅 노래 들었는데 아, 그때 생각나더라. 대학교 일 학년 때. 얘들아, 개재밌어. 그러니까 내가 재수해서 이제 또 그런 것도 있어. 한이 맺힌 것도 있었거든. 남들보다 일 년 늦게 들어왔잖아, 친구들보다. 내가 들어가면 세상에서 나보다 더 열심히 노는 애는 없게 만들겠다가 내 목표였어. 진짜 개미친 듯이 놀았어. 근데 개웃긴 건 뭔지 알아? 나 장학금도 탔다. <laughs> 나 첫 학기 장학금 탔어.
와,
사 점대 나와갖고. 그래서 어, 원래 승자가 다 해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얼마 안 남았네요. 그죠? 다음 올림픽이면 고삼이라고 하니까. 그죠? 그때를 위해서 투자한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세요. 금방 올 겁니다. 구십오 번. When elephants see that a predator is about to attack. Be about to 부정사 뭐예요? Be about to 이것도 듣기 엄청 많이 나오죠.
뭐 하기 직전?
뭐뭐 하, 어, 그치. 하려던 참이다, 뭐 직전이다 이러면 되죠. 그래서 elephants가 코끼리들이 본대. 포식자가 공격할 딱 그 직전이라는 거야. 딱 그때 포착해. 그럼 코끼리는 use their trunks. 이 trunk는 그 코끼리 코죠. To make a loud trumpet-like sound. 그래서 코끼리의 울음소리 되게 트럼펫 같잖아. 그런 소리를 크게 낸대. 그래서 이 경고가 this warns. 그리고 another는 이거 a가 단수인데 뒤에 elephant 떡하니 있는데 another 하면 돼요? 애초에 문법적 another는 틀렸죠. 그지? 그리고 다른 동, 다른 코끼리들한테 다 알려줘야지. 한 놈만 알려주면 그 얼마나 얼마나 치사해. 다른 코끼리들한테 다 알려줘야죠. In the herd of possible danger. 자, 그래서 여기 of는 어떻게 쓰인 거냐면요. Warn A of B로 쓰여서요. A에게 B를 경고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 이, 이, 렇게 해석하면 안 돼. 가능한 위험의 무리, 말이 돼 이게? 그지? Herd는 포유, 포유동물들의 떼, 무리를 herd라고 합니다. 알겠죠? 자, 구십육, 구십육 번으로 오겠습니다.
오늘 문장들 다 쉽네요. 그죠? 그렇게 어려운 게 없네요. 자, 이제 구십육 번부터는 대동사야, 대동사. 대동사도 대명사랑 똑같아. 동사를 대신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 있는 동사 찾으면 돼요. 그래서 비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명사는 다 do로 쓰면 되고 비동사는 be로 쓰면 돼요. 알겠죠? 풀어보겠습니다. There are some women. 자, 몇 명의 여자들이 있어요. 근데 누구냐면요. Feel the same parental love for other children. 다른 아이들한테 똑같은 부모로서의 사랑을 느낀대. As, 자, 그러면 이제 접속사 여기서 끊기는 거지. As they do 내지는 or for their own. 자기 새끼, 자기 자식을 위해서 그러는 것만큼 다른 자식들한테도 똑같은 어, 부모로서의 감정을 느낀다. 자, do가 가리키는 건 뭐예요? feel이죠. 비동사가 아니네. 그러면은 do라고 하시면 되죠. 끝. 음. 어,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구십칠 번. As civilized develop, civilizations developed. 자, 문명이 발달함에 따라서 발달을 거듭하면서 so, 자, 이렇게 부사가 나오잖아. 부사가 나오면 동사는 뒤집혀요. 이렇게요. 알겠죠? 그래서 so fashions, 패션도 그러했다. 당연히 얘가 가리킨 게 뭐겠어? developed라는 일반 동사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so did fashions라고 해야겠죠? 그래서 문명이 발전하면서 패션도 같이 발전했다는 뜻이지. 그래서 body decoration, however, 몸을 치장하는 건 그러나 was and still is the most popular means. Means 무슨 뜻? 수단이죠. 그래서 showing human vanity. Vanity는 무슨 뜻이야? 좀 어려운 단어인데.
허영심, 허영심,
뭐라고? 원시?
허영심.
아, 허영시. <laughs> 자, 원시라고 들었어. 이제 허영이란 뜻이에요. 허영. Vanity. 그러니까 이거 van이 이게 없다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없는데 있는 척 한다는 뜻인 거야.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인간의 허영심을 과시하기에 가장 유명한 수단이라는 거야. 여전히. 그지? 내가 좀 잘 나가는 사람이라는 걸 유난히 과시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그냥 명품을 도배하면 되죠. 근데 원래 찐 부자는 자기가 부자인 거 드러내고 싶어 해요? 안 해요? 안 하거든요. 서울대 다니는 애들도 자기가 서울대라는 거 드러내고 싶어 할까요? 잘 안 해요. 지금 저 우리 저 도- 동아쌤도 생각해봐. 우리 조교쌤도 서울대 과잠 입고 오라니까 한 세 번 입고 지금 절대 안 입잖아 지금. 그지? 이제 부담스럽거든. 그지? 그러니까 찐은 안 드러내 보통. 그지? We do not hear with our eyes. 우리는 우리 눈으로 듣는 게 아니라 sometimes it almost seems as if we, 자, 요거는 누구 가리키는 거야? Hear 가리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일반 동사 hear를 가리키니까 얘도 do라고 하면 되죠. 마치 우리가 듣는 것처럼 본다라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음, 말이 어, 좀 어렵죠. 뭔 말일까요? 우리는 우리 눈으로 듣지 않고요. 때때로 근데 우리는 거의 뭐 하는 것처럼 보인다? 우리가 그렇게 눈으로 듣는 것처럼 보인다 라는 거야. 그럼 뭔 말일까?
실제로 <clears throat> 눈으로 볼 수, 아니, 눈으로 들을 수는 없지만 우리는 마치 눈으로 듣는 것처럼 생생하게 어 뭐야 그 청각적 자극을 느끼는 경우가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쓴 거야. As if가 마치 뭐뭐처럼이라고 제가 리딩 부스에서 얘기했었었죠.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구십팔 번까지 오늘 진도를 나갔는데 문장이 다 단조롭네요. 그래서 대동사랑 대명사 문제 풀 때는 항상 수일치랑 그 다음에 앞에서 명사 가리키는 거 요 두 개만 유의하시면 돼요. 근데 시험에 진짜 많이 나와요. 개념은 진짜 쉬운데. 알겠죠? 자, 질문 더 있나요? 좋습니다. 리딩 부스로 바로 이어서 갈게요.